흙에 직접 뿌리는 땅 영양제, 왕 잘 크는 화분 만들기. 식물박사 김일호가 또 해냈다. 우리 집 화분 흙을 왕 잘 크는 영양토로 변신시켜주는 김일호의 왕잘토. 화분 흙에 영양 부족, 시들한 화초 꽃도 안 핀다고요. 이젠 오래된 화분에도 왕잘토를 슬슬 뿌려주거나 분갈이할 때 간단히 섞어만 주면 끝! 물에 닿자마자 부드럽게 녹는 초고속 분해 유황 영양제라서 스스로 분해 녹으면서 흙에 고르게 흡수.
화분 분갈이하기 정말 힘든데 왕잘토 덕에 흙이 저절로 개량이 돼서 너무 편해요.
친환경 유기농 자재인 땅속 유황의 힘으로 뿌리 강화, 줄기 튼튼, 당도 up, 수확량 증가, 꽃도 활짝. 화분 분갈이 하지 않고도 저절로 흙을 영양토로 분갈이할 때 섞으면 더욱 극대화. 과학기술인, 신지식인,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 논문 공동 저자, 유황 전문가 식물박사 김일호가 만든 유황땅 영양제 김일호의 왕잘토.
왕잘토는 저절로 빠르게 분해되어 흙에 골고루 스며드는 유기농 토양 개량제입니다. 과일나무, 채소, 꽃, 화초 어디든 슬슬 뿌려놓으면 알아서 토양 소독과 함께 흙이 개량되니까 식물이 훨씬 잘 자랍니다.
분갈이만 하면 몸살 앓는 화초도 분갈이할 때 왕잘토만 섞어주면 모두 모두 왕 잘 크게 왕잘토. 겨울 오기 전에 번거로운 분갈이 대신 왕잘토만 뿌려 흙을 개량해두면 가을 겨울 내내 뿌리 튼튼 영양 가득. 소중한 화초들 가을 겨울나기에 최고.
한번 뽑아먹고 난 땅에 심으면 잘 크질 않거든요. 근데 왕잘토 뿌려두니까 알아서 영양토가 됐어요. 저 완전히 풍년 맞았어요. <laughs>
벤처기업부 장관상, 군산시 유망 강소기업, 대한민국 대통령 인증 일자리 으뜸 기업의 캠.
국가기관에 공시 등록된 유기농자재 왕잘토, 저절로 땅을 개량해주는 편리함과 함께 수확에 큰 기쁨을 누리십시오.
오래된 화분흙도 왕잘토 덕에 금세 영양토로 변신. 새로 산 화분 분갈이 못하면 왕잘토만 뿌려두면 저절로 분갈이 효과. 쌓아둔 오래된 흙 재활용할 때도 왕잘토.
각종 티비 출연, 주요 일간지 공중파 주목, 식물박사 김일호의 왕잘토. 무려 무려 여덟 팩을 다 계량컵 하나 더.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한 팩당 화분 사백십구 개 그 개량 분량 총 화분 삼천이백구십육 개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양이 삼만 구천팔백 원. 써봤는데 흙이 개량되지 않는다면, 영양토로 안 바뀐다면
돈 안 받습니다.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합니다.
화분 분갈이엔 화분흙 되살릴 땐 왕 잘 크는 왕잘토. 빨리 써보세요. 흙에 직접 뿌리는 땅 영양제 왕 잘 크는 화분 만들기. 우리 집 화분 흙을 왕 잘 크는 영양토로 변신시켜주는 김일호의 왕잘토. 이젠 오래된 화분에도 왕잘토를 슬슬 뿌려주거나 분갈이할 때 간단히 섞어만 주면 끝! 물에 닿자마자 부드럽게 녹는 초고속 분해 유황 영양제라서 스스로 분해 녹으면서 흙에 고르게 흡수. 친환경 유기농 자재인 땅속 유황의 힘으로 뿌리 강화, 줄기 튼튼, 당도 up, 수확량 증가, 꽃도 활짝.
국가기관에 공시 등록된 유기농자재 왕잘토, 저절로 땅을 개량해주는 편리함과 함께 수확에 큰 기쁨을 누리십시오.
오래된 화분흙도 왕잘토 덕에 금세 영양토로 변신. 새로 산 화분 분갈이 못하면 왕잘토만 뿌려두면 저절로 분갈이 효과. 쌓아둔 오래된 흙 재활용할 때도 왕잘토. 각종 티비 출연, 주요 일간지 공중파 주목, 식물박사 김일호의 왕잘토. 무려 무려 여덟 팩을 다 계량컵 하나 더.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한 팩당 화분 사백십구 개 그 개량 분량 총 화분 삼천이백구십육 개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양이 삼만 구천팔백 원. 화분 분갈이엔 화분흙 되살릴 땐 왕 잘 크는 왕잘토. 빨리 써보세요.